여러분, 설 명절 아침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엎드려야지, 대하나. 다시, 다시, 다시.
새해 복 받으세요. 어. 새해 복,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손자가 내게 인사하는 그 인사를 여러분들에게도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요. 새해다, 설날에 복 많이 받으세요. 설날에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말하는데 복을 많이 받으면 어떻게 될까? 또 복이 무엇일까를 한번 생각해보는 설날이 됐으면 좋겠어요. 복은 자, 보일 시다. 한일자, 입구자, 밭전자가 들어가 있어요. 의미를 하나하나 새겨보면은, 자, 요건 보일 시자는 천신제를 드릴 때 고인돌 위에다가 제물을 얹어놓은 그런 걸 의미해요. 한일자, 하나님이 입구자 말씀으로 어디에다가 에덴 동산에 생기를 불어넣었다, 이런 뜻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복자가 창세기 일 장 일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 전체를 말해줄 수 있는 내용이 돼요. 그런 의미를 놓고 세계를 살릴 수 있는, 세상 살리는 주역, 세상을 살리는 주역, 시대를 살리는 주역으로다가 딱 살아갈 수 있는, 이걸 보고 뭐라고 말해? 세계 복음화의 주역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세계 복음화의 시작을 하는 그런 주역이 될 때 복을 많이 받으세요. 이 말이 어울리지 않느냐. 일단 복을 받았다 이야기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첫째, 실제 정말 한마디로 되면 나를 향한 하나님은 무슨 계획을 가지고 있을까? 하나님은 나에게, 그래요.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을까? 이 질문을 첫 번째 해봐야 돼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나를 향한 하늘의 뜻, 내가 이 땅에 존재하게 만드는 것, 하늘의 뜻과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이걸 찾는 것, 이걸 보고 복받기 시작했다 이래야 돼요. 하나님이 이렇게 복으로 임하면 하늘의 뜻과 계획을 내가 정체성이 나오는 거예요. 자, 축, 인, 묘, 쥐나, 축, 소, 그 인, 호랭이, 묘, 토끼 이런 식으로 이런 내가 짐승으로 태어나지 않고 식물로 태어나지 않고 사람으로 태어나게 되는 사람에 대한 정체성. 이게 첫 번째 게 하늘의 뜻에서는 첫째 사람에 대한 정체성이 나오는 거예요. 짐승이 아니라 물고기가 아니라 식물이 아니라 사람으로 태어났네. 사람의 정체성. 두 번째, 나를 이 시대에 참 이때 태어나서 이 시대를 살게 하신 이유가 뭘까? 이런 정체성과 존재의 이유를 질문하게 돼. 이게 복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하나가 실제 이렇게 나의 정체성, 사람의 정체성, 이 시대에 태어나서 살게 된 이유, 이런 걸 딱 발견하면서 점점 점점 세 번째 이제 이유가 정체성도 발견하고 이게 참 이게 미션으로 잡히는 거예요. 아, 미션으로 하나하나 요 미션이 전부 다가 언약으로다가 또 하나하나 체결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걸 보고 천명이다 이렇게 되죠. 사람으로 태어나게 하신 하늘의 뜻, 이 시대에 살게 하신 하나님의 이유, 거기에 맞는 게 언약을 딱 주고 천명을 싹 바뀌는 거예요. 이게 이 천명의 네 번째 소명이 되고 이것이 사명으로 딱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될 때 역사의 주인공으로 등극을 하고 시대 살리는 주인공으로다가 참 언약을 잡게 되는 이런 일이 딱 벌어지는 거예요. 이걸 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실제 이것이 그대로 시스템 코리아 시스템 코리아라는 이름을 주신 하늘의 뜻, 여기를 통해서 하실 일, Human Business System, 언약을 찾는 데서부터 회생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나와 내가 당했던 문제를 놓고 결론적으로 점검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슈스템 코리아라는 이름을 주신 하늘의 뜻, 여기서 하는 일, 이런 걸 딱 발견하는데 그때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면 잘 쳐다봐요. 우리가 출자금 내고 해피캐시 앱에서 출석 체크하고 그것도 데이터 생산한 거예요. 그리고 데이터를 모으고 전환해서 투자하고 그걸 갖다 갖다가 가맹점에 쓰고 이게 어떻게 보면 생태계를 만들어간 거예요. 이게 디지털 자산 개발 관리 활용하는 걸 미리 앞서서 보여준 거예요. 지금 이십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대 볼 때는 지금 이십삼 년이 지난 지금이요. 그래서 미래 시대를 놓고 디지털 세상, 디지털 자산, 디지털 경제 이런 걸 앞서서 체험해보게 만든 게 시스템 사건이었다. 다르죠. 그리고 시더스 그룹 이럴 때 그 시더 이거는 의인 이런 뜻이요. 의인 그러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이 의인이요. 이들을 백향목에다 비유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성장만 얘기했지 번성을 말하지 않았어요. 그게 종려나무같이 번성하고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라 이런 뜻이 들어가 있어서 다르단 말이에요. 이러면서 계열사가 열일곱 개까지 세우고 출자하던 데가 육십 개 정도 출자해주고 일을 쫙 벌려놓고 이걸 담아낼 수 있는 개인적인 자질, 그걸 담아내서 수용, 수용할 능력, 그 나에 대한 각자 나에 대한 백 퍼센트가 준비가 하나도 안 됐어. 그리고 현장에 대한 준비도 하나도 안 돼 있어요. 실제 부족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걸 미래를 갖다가 살릴 수 있는 미래를 놓고 이 부분도 준비가 안 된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 막 퍼져나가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딱 잡은 거예요.
그리고 이런 모습으로 자기 관리를 나, 나름대로 잘 포장을 잘해서 그게 이상은이에요. 십이 십이 사태가 터지기 전까지는 아주 신 같은 존재로다가 용대가리 뱀대가리 역할을 담당한 게 이상은이에요. 그래서 단 한 번도 실수를 안 했다 이랬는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이상은이가 십이 십이 사태 십삼 일 날 안 들어갔어도 그 주에 줄 돈이 없어. 이런 모습이었던 거예요. 이런 모든 걸 놓고 오늘은 설날 아침에 새해에 복을 많이 받으십시오. 근데 복을 많이 받는다는 게 복이 무엇이고 복을 많이 받는다는 게 실제 어떤 것인가를 깨닫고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실제 복을 많이 받아서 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은 이 시대를 살게 해서 하늘의 뜻은 이런 부분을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을까, 여기부터 하늘의 복이 임하기 시작한다 이 말이에요. 내가 짐승으로 태어나지 않고 사람으로 태어났다. 사람, 인간의 정체성, 원래 인간, 이걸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인생을 갖다 노래할 수 있을 만큼 인생관을 딱 정리해서 사람 살리는 메신저로 이 시대에 살게 하신 이유를 발견하고서 시대의 주인공으로 등록할 수 있을 만큼 역사관을 딱, 시대를 살리는 역사관을 딱 준비하고, 그러고 뭐야, 세상 살릴 수 있는 세계관을 정립하는 그런 은혜를 딱 받아가지고 어저께 말씀한 것과 똑같이 이제는 다른 거 없어요. 정말로 미션으로 잡아야 될 게 딱 있다면 딴 게 없다니까요. 전부 다 건강이 필요한 사람은 필요치 않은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몸이 아파서 영혼도 병들고 정신도 병들고 육신도 병들고 삶도 병들었어. 그래서 그 평생 건강을 찾아놔야 돼요. 그 평생 건강, 이걸 보고 건강 시스템. 그리고 무병장수하려면 실제 늘 내가 일할 수 있는 직업이 있어야 돼요. 직업. 그게 평생 직업. 직업. 평생 직업이 뭐야? 건강한 인생 시스템을 구축하는 이거. 평생 직업. 이걸 보고 여기 뭐야? 경제 시스템이라고. 경제 시스템.
직업을 평생 직업이 평생 직업. 죽을 때까지요. 지금도 김영석 교수 같은 분 평생 직업이 있기 때문에 교수요. 지금도 강의하잖아요. 이럴 때 그리고 세 번째 참 노후 행복. 노후를 어떻게 행복하게 하느냐. 평생 직업, 평생 건강, 평생 직장을 딱 가지고 있으면 그러니까 노후 행복이 바로 일거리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걸 말하는 걸 보고 행복의 기준은 구원이라고 말했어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 행복자로다. 너와 같이 구원받은 백성이 있는 걸 봐라 그래요. 물들한 물고기는 물속에 들어온 게 구원이요. 뿌리 뽑힌 나무가 땅에 들어온 게 구원이요. 하나님 떠났던 영혼이 하나님 만나는 게 구원이요. 그래서 구원이 전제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 너같이 구원받은 백성이 있는 걸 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나는 너의 영광의 칼이로다. 그러니까 건강, 평생 건강, 건강 시스템, 평생 직업, 경제 시스템, 노후 행복, 행복 시스템을 구축하는 이런 응답을 받는 것을 보고 복을 많이 받았다 이렇게 표현해야 되겠죠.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손자가 할아버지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인사를 대신해서 준조아본 여러분, 시더스 여러분, 정말로 시대를 바꿔놓는 주역으로 역사의 주인공으로 딱 남아서 내 인생은 끝나도 이순신 그는 갔어도 이름은 살아남잖아요. 그리고 링컨, 그 이름 갔어도 링컨 살아있잖아요. 사도 바울, 사도는 갔어도 바울은 살아있잖아요. 이와 같이 정말 주는 그리스도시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이후에 반석 같은 축복과 천국 열쇠를 가지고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그런 승리자의 인생, 역사의 주인공으로 등극하시고 시대를 바꿔놓는 인생의 작품을 남기는 새해 복을 많이 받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